예, 지금부터 개혁신당 제34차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준석 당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민주당이 독재 유혹에 취한 것 같습니다. 헌법 기능을 정지시키는 국보위를 욕하던 젊은 시절의 기계는 어디 가고 국보위와 같은 임시기구를 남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의 검찰개혁은 사람이 문제라서 검찰 내 인적 구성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태생적인 한계가 있어서 검찰을 없애버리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작 정적을 탄압하기 위해서는 수사권과 기소권의 일체화 등 민주당이 지적하는 모든 구조적 결함을 그대로 내재하는 특검을 풀가동시키고 있습니다. 알코올 때문에 소주를 마시면 안 된다고 말하면서 한편에서는 폭탄주를 연달아 3잔 들이킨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폭탄주 3잔을 넘어 내란특별재판부라는 독주를 들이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란특별재판부는 이미 특검 남발로 수사 시스템을 형해화시킨 민주당의 사법부 형해화라는 목표로의 좌충우돌입니다. 42명의 전국 법원장이 6시간 논의 끝에 위헌 소지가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천대엽 대법관은 처분적인 재판부 구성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이 선진사법의 기본 원칙이라며 87년 헌법 아래에서 누렸던 삼권분립, 사법부 독립이 역사의 뒤안으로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전두환의 국보위도 자문기구로 시작해서 헌법기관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내란특별재판부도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별이라는 이름으로 법치를 우회한 권력은 예외 없이 국가 시스템을 파괴했습니다. 고려시대 무신정권의 집권자들은 항상 특별기구를 두어 기존의 체계를 무시하고 특별기구가 통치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최충헌이 반대 세력 색출이라는 명분으로 교정도감을 설치했을 때 이것은 임시기구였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61년 동안 존속하며 4명의 왕을 폐위시켰고 결국 도방, 교정도감 등 이름을 바꿔 만들어진 임시기구들은 고려의 통치 시스템 자체를 무력화했습니다. 그리고 무신정권이 가고 난 뒤 고려는 국가의 체계를 회복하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윤석열은 술에 취해 자멸했을 뿐이지만 민주당은 독재의 유혹에 취해 초과상관을 태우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시도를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네, 이어서 김성열 수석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발언에 앞서 저희가 새벽 배송 관련한 토론회를 다음 주 18일 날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청원이 5만 명이 넘었다고 하니 언론에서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속 법과 정의의 여신 디케는 눈을 가립니다. 법은 판단의 대상이 누구인지 보지 않아야 공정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 기본 원칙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배우 조진웅 씨의 과거 강력범죄 이력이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본인은 이미 책임을 통감하고 스스로 무대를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정치 과몰입자들이 나서서 그를 억지로 정치 한복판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일부 극성 진보층은 조 씨가 진보 성향이라는 이유만으로 청소년기의 강력범죄와 성인 이후 폭행, 음주운전 혐의까지 모두 한순간에 실수로 축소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청소년의 귀감, 정치적 희생양으로까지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정치 과목의 문제가 아닙니다. 법과 정의, 윤리의 문제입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정치 성향은 범죄 판단에 어떤 영향도 미쳐서는 안 됩니다. 참회와 용서는 오직 조 씨와 피해자의 몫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무슨 권리로 그만하면 됐다, 돌아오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까? 누가 감히 피해자를 대신해 용서를 말한다는 것입니까? 감옥만 갔다 온다고 피해자의 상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의 피해자 중심주의는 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알면서도 선동을 멈추지 않는 민주당과 조국당 의원들입니다. 그들은 앞장서서 디케의 눈가리개를 벗기며 대상이 누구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2중, 3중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만약 조 씨가 파란색이 아닌 빨간색 점퍼를 입었더라면 지금처럼 옹호를 했겠습니까? 정치적 이해만을 쫓는 이들은 법도 상식도 일관성도 없습니다. 맹목적 지지만을 요구하는 사이비 정치꾼일 뿐입니다. 극단을 키우고 분열을 부추기는 이들 사이비 정치꾼들이야말로 우리가 단죄해야 할 대상입니다. 법과 정의, 윤리, 그리고 정치는 서로 다른 영역입니다. 정치 논리로 모든 사건을 재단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책임지겠다고 한 사람이 결자 해지하도록 내버려둘 시간입니다. 더 이상 정치적 이익을 위해 타인을 끌어들이지 말기 바랍니다.
쿠팡에 이어 이번엔 업비트였습니다. 국내 1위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가 해킹으로 1시간도 안 돼 1,000억 개의 코인을 털렸다고 합니다. 이로 인한 피해액은 총 445억 원에 달하는데 사고 6시간이 넘게 지나서야 감독기관인 금감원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하루 수조 원의 코인 거래를 하는 회사가 해킹을 당한 것도 문제인데 사고 시 지체 없이 보고하라는 법령도 어겼습니다. 이는 우리 가상자산 거래소가 그 덩치에 비해 얼마나 내부 시스템이 허술하고 또한 관리 감독이 주먹구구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차제에 금감원 등 관계기관은 국민들, 특히 젊은 층의 자산이 가상자산에 몰려있는 만큼 이번 사태에 대해 엄정히 조사하고 강력한 처벌로 재발을 방지해 줄 것을 당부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주이삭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트라우마. 우리 국민들도 정치인들의 행태에 충격을 받아 트라우마를 받을 때도 있지만 정당들 역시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국민의힘은 여전히 그 탄핵의 트라우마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 이준석 대표께서 대구에서 그때 당시에 탄핵은 정당하다고 말하며 첫 젊은 당대표가 됐을 때 많은 국민이 국민의힘이 과거를 딛고 전진하는 줄 알았습니다. 저 역시 그 발언을 보고 그 가능성을 믿으며 그 당에 합류했었죠. 하지만 권력을 잡자마자 그 기대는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매번 더 나쁜 선택을 반복했고 결국 해선 안 될 계엄이라는 극단을 선택하며 스스로 두 번째 탄핵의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 선택의 책임조차 회피하는 장동혁 대표의 모습은 국민의힘과 그 열성 지지층이 결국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민주당도 다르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성추문 트라우마에 갇혀 있는 것 같습니다. 박원순, 오거돈 두 시장의 성추문으로 시작된 서울, 부산 재보궐 패배, 그리고 이어진 대선과 지방선거 패배가 민주당의 깊은 상처를 남긴 모양입니다. 그래서인지 장경태 의원 그리고 서울시장에 도전하겠다는 서영교 의원을 비롯한 여당 정치인들과 그 지지층까지 앞다투어서 이건 인정하면 안 된다는 태도를 고수합니다. 과거의 실패가 그대로 투영된 듯한 모습입니다.
트라우마 극복 방법을 찾는 것은 어렵진 않습니다. 인터넷 어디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트라우마는 잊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된답니다. 그러면 그 사건이 더 이상 나를 압도하지 못하고 또 고통의 강도가 줄어든답니다. 사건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당연히 사과해야 한다는 뜻이고 그에 따른 비판 역시 감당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비록 고통스럽지만 인정하지 않고 도망칠 때보다 훨씬 덜 고통스럽습니다. 트라우마는 제때 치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악성 종양처럼 커져 결국 훨씬 큰 고통을 낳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거대 양당은 이미 각자의 트라우마에 점령당해 있고 깊숙이 절여져 있습니다. 악성 종양처럼 변해버린 정치적 트라우마가 나라 전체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는 이러한 트라우마와 악성 종양을 도려내고 치유할 수 있는 건강한 정당이 필요합니다. 그 정당이 바로 개혁신당입니다. 국민 여러분, 또 국가의 정상화를 위해, 정치의 치유를 위해, 대한민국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개혁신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이어서 이주영 정책위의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유니콘을 유니콘일 수 있게 하는 것은 치유의 뿔 그리고 자유입니다. 자유를 빼앗아 우리에 가두면 유니콘은 힘을 잃고 평범한 말로 살아가거나 결국 죽고 맙니다. 지난 3일 대한상공회의소가 한 글로벌 스타트업 벤처투자 시장조사 전문기관의 글로벌 유니콘 기업 명단을 분석한 결과 올해 10월 기준 기업 가치 1조 원 이상을 달성한 전 세계의 유니콘 기업은 총 1,276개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미국은 229개 기업을 추가로 배출한 반면 한국은 단 2개 기업을 탄생시키며 11위에 머물렀습니다. 규모의 약세이자 동력의 약소입니다. 유니콘으로 성장하는 속도도 한국은 특히 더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이 스타트업이 설립으로부터 유니콘으로 성장하기까지 걸린 시간은 무려 9년에 달하는데 9년에 이르기 전 우리에 갇히고 만 유니콘들이 셀 수 없이 많을 것임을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업종별 분석은 더욱 무섭습니다. 상위 10개국은 AI, IT 솔루션 분야를 3분의 1 이상으로 채웠지만 우리는 절반 가까이를 소비재와 유통 분야로 채웠습니다. 국민들의 일상과 편리에 중요한 업종인 것은 분명하지만 소비하거나 다리를 놓는 역할만으로는 미래의 생산과 혁신을 선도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대한상의 관계자는 유니콘 기업 배출이 더딘 배경에 대해 신산업 진입을 가로막는 포지티브 규제와 기업이 성장할수록 규제가 늘어나는 성장 페널티가 스타트업 성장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혁신 거점의 육성과 메가 샌드박스의 조기 도입도 제안했습니다.
돈을 좀 쥐어줄 테니 내 울타리 안에서만 연구하라는 꽉 막힌 규제, 국가 시범 사업을 맡겨줄 테니 2년 안에 성과를 내라는 조급한 정책, 규모가 좀 커진다 싶으면 온갖 비전문과 비효율이 숟가락을 얹어대는 착취적 문화로는 절대로 저희 대한민국의 유니콘들을 살릴 수 없습니다. 개혁신당은 나라가 살고 국민이 더 잘 사는 데 필요한 이야기를 한 걸음 먼저 한 목소리 더 크게 말합니다. 샌드박스를 넘어 규제 기준국가제를 외치고 AI, IT 혁신을 위한 압도적이고도 전폭적인 인재 양성을 주장했습니다. 자본과 시스템은 물론 충분한 자율과 넉넉한 시간을 함께 지원하고 기술의 완성을 육성하는 동시에 그를 담보할 기초교육의 바탕을 더 깊이 이야기합니다. 경직된 기업 생태계를 치유할 유니콘의 힘. 개혁신당은 낡은 울타리의 문을 열 단 하나의 열쇠이자 페가수스의 날개가 되어 여의도에 퍼진 정치의 독을 정화하고 산업과 함께 뛸 대한민국의 내일을 재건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시간 이후의 회의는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함께해 주신.